그 제품하고 그 남아있는 잔고하고 언제까지 지금 빨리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희 오늘까지 진료거든요. <laughs> 그래요? 그럼 제가 월요일까지는 그 짐, 짐 정리하는 것 때문에 출근은 하거든요.
오시기 힘드신,
그러니까 오시기 힘드시니까 제가 계좌로 이체해드리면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보내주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 네, 방금 보건소 다녀왔어요.
그럼 상담 예약만 잡아드릴까요?
네네. 네.
수술 당일에서 좀 힘드세요, 고객님.
어떤 증명서를 말씀하세요?
네, 약간 다 그러시죠, 보통.
그러니까 그냥 보건소 가서 이제 저희가 등, 그거를 등록을 했잖아요. 하고 저희가 증명서를 들고 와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저희가 또 마지막, 네, 저희 마지막 날이다 보니까 또 예약이 마감이 됐어요, 고객님. <laughs> 네.
아, 네. 네. 아, 맞아요. 그것까지 봤어요. 제가. 네, 전달 받았습니다. 네.
원장님 너무
쓰려고 하시면 쓰면 안 된다고 말씀해 주세요. 이제 포플 다 반납 들어가서 이제 저 쓰면 안 돼요.
아, 개수 다 그거 돼서. 아까 그거 내가 전달해 준 거는 연락드렸어?
어, 이거 세종메딕스죠?
응.
아, 안 그래도 실장님이랑 그 연락했다고 어, 받았어요.
음. 네? 이천십팔 구월 달 거. 백삼 기요? 응.
일사육 일사육 일사육.
걸레하고 이거 다 이어야 되겠나?
네?
걸레하고 쓰는 거는 버려야 되겠지? 쓰던 거.
다 버렸어.
원장님도 물어보고.
너 오래돼서 못 쓰는데, 이모야. 오래돼서 못 쓸 낀데. 너덜너덜 하던데. 나처럼.
밑에 걸레 쓰던 거는 버릴까요?
어, 갑자기 왜?
밑에만 가져가지고.
너덜너덜 하던데, 나처럼. 내 용돈. 유진이 용돈.
그냥 가면 됩니까?
네, 오늘 끝나셨고 가시면 되세요.
예.
안녕히 가십시오.
오른쪽 했어.
오늘 왼쪽 하시고, 자, 아, 저번에 양쪽 하셨어요.
오늘 왼쪽만 했고, 어. 양쪽 다 했고.
네, 양쪽 하시고, 오늘은
어.
왼쪽만.
뭐 몇 년 다녔노? 이천십오 년도부터 다녔으니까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육 년 차요.
육 년 차. 육 년 다닌 직장, 육 년 다닌 직장 성형외과, 성형외과 실장님의 퇴사 브이로그 뭐 이런 거. 인테리어 디자인 할 때부터 참여했었다.
아이,
인테리어 그거 설계할 때부터 참여했었다. 옛날 사진도 하나 넣고 그때 당시에 초반에 찍은 사진 있잖아.
그 빨간 옷 입고 찍은 사진도 있어요, 원장님.
어, 그게 베스트야. 니, 니 사진 중에 그게 제일 베스트야. 니 제일, 니를 제일 잘 표현해주는.
지금 찍은 사진 너무 살쪘어요.
그때는 표정도 되게 좋았고 지금 표정 다 썩었지만.
지금 좋아요, 원장님. 표정. 아직 살아있어요. 저 죽지 않았어요.
두 개 들어오는 거다 챙길.
씨잖아.
하트 만들어.
야, 이거 연인 컷 아니야 너희? <laughs> 왜 웃기네 둘이.
이마도 맞춰야 되는데.
타이트해도 될 것 같아.
너무 네.
큐?
네. 여러분, 마스크팩을 떼볼게요. 얼마나 진정이 되었는지. 와, 와, 이쪽 거의 다 진정됐다. 와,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오늘 일 일차인데 이렇게 레이저 하고 나서 자국이 보이시죠? 어, 이 프락셀 레이저 하고 나서 여러분들 따뜻한 물로 세안하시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제가 따뜻한 물로 씻다가 저는 피부가 약한 편이라서 손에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약하게 얼굴에 했는데도 엄청 지금 따가웠거든요. 그래서 그 시술하고 나서 뭘 발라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간혹 이제 많이 여쭤보시길래 이제 뭘 바르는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안을 간단하게 물세안, 어제 레이저를 받고 나서는 아무 세안을 하지 않고 잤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물세안만 했고 지금 재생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스킨에 토너를 살짝 간단하게 흡수시켜준 후에 어, 제가 사용할 제품은 시바산 재생크림, 이 제품을 사용을 해서 얼굴에는 어, 피부과나 이제 뭐 성형외과 쪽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이거든요. 이쪼라고 이 제품을 저는 사용해 보겠습니다. 저 그냥 이거 산뜻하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피부가 많이 예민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파운데이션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비비크림, 우리 블래시 밤을 사용하시는 게 좋거든요. 저는 이제 엠티에스나 아니면 레이저 후에 박피 시술 후에 사용하는 비비크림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아까 전에 제가 사용했던 보시면 이 제품이랑 같은 데서 나오는 건데, 어, 이 제품으로 요거 이름은, 어, 시바산 메조 블래시밤입니다. 요거를 보시면 생각보다 커버력 되게 좋거든요. 요, 요렇게 비비밤을 발라주시고 평소에 사용하시는 화장품을 살짝 얹어주시면 더 좋아요. 왜냐면 바로 그냥 화장품 자체를 하시는 것보다는, 화장품을 바로 올리시는 것보다는 어, 피부가 예민해져 있는 상태에서 밤을 올리시고 그 위에 화장을 조금만 하시는 게, 저는 그렇게 하는 걸 조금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일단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걸마를 여기로 들고 내려와요. 들고 내려와서 옮기자. 옮기고 작은 냉장고는 작은 냉장고에 얼음 이만큼 얼은 거 알고 있지?
네.
그러니까 그거는 뚜껑 열어놓고. 내일은 조인이가 오네? 내일부터 조인이가 오네.
조니 테이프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었어.
아니거든.
아, 그럼 딴 건가?
우리가 가서
쥐부르기.
실장님, 원장님 보증금 언제 줘요?
오늘 가면
오늘 지나면.
오늘
어?
까라고
아직 안 받았어. 안 받은 사람 손.
저는 안, 안 냈어요.
어?
어?
나밖에 안 냈어?
나도 냈어.
아, 난 내보고 내란 말이 없었어가지고.
얘들아, 요거 파츠가 좀 많아서 그런데 뭐 일
이천십육 년도에 냈어요.
네.
층은 조금 네, 짐이 많을 것 같아서 파츠만 많다.
경력 증명서하고 그 뭐지?
이게
경력 증명서요?
네, 원장님한테 말했는데 잊어버리셨나 말씀이 없으시네요.
그건 뭐예요? 경력
그 노무사가 받으라 했어요.
증명.
차를 일로 걸고 와야 되겠다.
그거 하고 그 원천 징수 영수증 받으라 했어요.
또.
그 그거 두 개 받으라던데요.
알겠어요. 그거 말고 없죠?
네.
네. 보여?
어, 나 약간 저팔계 같아. 초록색이라서 그런가?
아, 안녕하세요.
잘 어울린다 너네.
아, 너무 피곤하시겠네요.
실장님 줄게. 하고 가라 집에.
아싸 게이들.
저런 안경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사물함에.
네, 그래서 배상이 언제 될지 몰라가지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나 저거 여름에 한참 한번 하고 다녔어요.
어, 거꾸로 껴도 야, 너무 이쁘다.
우와, 야, 거꾸로 껴도 예쁘다.
나, 와, 뭐야, 복숭아 같아.
와,
나는 약간 수박 같나?
<laughs> 숫기 잔다 웃을 때마다.
이렇게 하고 다니면 예쁘다.
Oh my gosh.
아, 나 이거 어, 어디 갈 때 샀더라? 혼자 거기 보라카이인가?
원장님 너무 부담스러워.
갈 때, 예, 맞아, 맞아, 맞아.
아,
세부인가 보라카이 갈 때 샀었어.
세부 갈 때인가?
세부 갈 때인가? 네, 샀었어, 혼자.
이럴 때는 얼굴이
너무 예쁜 거야.
거야.
도연아, 너 뭐 하는 거야?
야, 너 코에 걸렸다.
이러면 약간 얼굴 같지 않아? 어때?
아, 역시 인싸들.
멋있어?